네, 군위 위천에 우보강에서 의영강에서 군위 위천에 뭐 대물나라 인근 강에서 소보강에서 고기가 크네요. 아, 근데 왜 작다 그래요? 동영상입니다. 3월 7일입니다. 여기 어르신 이게 작다네요. 내가 보기엔 이제 큰 걸로.
이제
네, 꺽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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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군위 위천. 네, 소보권 강에서 군위 읍내권 강에서 우보권 강에서 의영권 강에서 어딜까요? 오야. 싱싱싱싱싱싱싱싱싱싱싱싱. 이야, 좋다. 이거 좋네. 네네네. 붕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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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니까 꺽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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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꺽지. 네, 구멍치기로 했습니다.
새우 미끼로.
새우 미끼로. 아무나 쉽지 않죠. 루어로 하려고 그러면 어려워요, 여러분. 네, 오늘은 3월 7일 꺽지 꺽지 꺽지. 이야, 좋다. 꺽지 꺽지 꺽지. 싱싱 꺽지. 아름다운 꺽지. 맛있는 꺽지 되겠어요. 오, 좋아요. 오, 좋다. 이쁘다.